안녕하세요, 제이랜드입니다. 오늘은 히로아카 제일복권 렛유다운을 하러 게임할고양에 다녀왔는데요. 라인업은 A상 미도리야 피규어 두 장, B상 시가라키 피규어 두 장, C상 D상 다비토가 피규어 각 두 장, E상 유리컵 스물두 장, F상 자가드 타월 스물네 장, G상 스마트폰 neck strap 스물여섯 장, 라스트원상은 토가 라스트원 버전이었습니다. 과연 제이랜드는 원하는 것을 뽑을 수 있었을까요?
얘 눈에 거슬리고. 사실 빨코는 진짜 감이 없거든, 나는.
맞아.
이거.
거의 다 뽑았네, 위에서.
응. 오십육. 아까 처음 거 궁금해. 와, 바꿀까?
사십오. 모르겠어.
<laughs> 바꿔.
근데 그 마지막 거 바꾸는 게 이십삼,
몇 번 됐어?
다섯 번.
나오겠지.
안 나올 수도 있지.
나올 거야. 그런 말 하지 마. 나올 거야.
칠십구 번, 육십구 번,
와. 아니야, 올라가야 돼.
삼십팔 번.
어, 더 올라가야 돼.
엄청 안 나오네. 팔십 번,
<gasps> 어, 손 떨어 왜 이렇게.
구 번.
구 번.
근데 팔 번까지가
아! 그래도 구 번이라도 뽑았잖아.
안 보고
어, 안 보고 있어.
하나만.
하나만 제발. 아.
안 돼.
아이고. <laughs>
삼십칠 번. 오른손으로 뽑기?
왼손으로 뽑았어, 아까?
<laughs> 셋, 넷, 다섯. 오!
오! 오!
사 번.
십 번.
아, 아까 그 지상은
십 번.
아, 뭘 고민해서 뽑아.
아야.
그냥 대충 이렇게 세 개 뽑아.
그치?
응. 뭔가 여기서 나올 것 같아 이제.
그래?
어. <laughs> 아니야. 여기서 나오나 보다. 어, 나왔다. 아유, 아유.
<laughs> 왜 손 떨어?
<laughs>
<laughs>
아니다, 여기 여기
나 진짜 똥손이네. 몇 장을 뜯었는데. 오!
오!
오 번. 아까 무심하게 뽑아서 나왔거든?
응.
오케이.
오케이.
칠십일. 기합 넣어서 뽑아. 허잇!
이야! <laughs>
칠십칠. 아잇!
이야! <laughs> 이야!
업! 끝났다. 육십이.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하나는 무심하게.
안 무심했어. <laughs>
아. 아.
팔 번.
오!
오, 나왔다.
나왔다.
어, 나왔어요.
드디어
드디어.
토가 하나 나왔다.
여기서 하나 더?
이거부터 먼저 뜯어. 어? 육 번.
어?
십사 번. 삼십구 번. 삼 번.
어?
오! 엄청 잘 뽑았어. 오, 십이 번. 아, 까비.
나 그냥 맘 놓고 했거든? <laughs> 진짜로.
여기서 하나만 더 뽑으면 딱 좋은데.
응.
그럼 피규어가 두 개밖에 안 남은 거잖아.
응. 괜찮아. 처음에 나도 그랬어.
어? 오, 나왔어. 대박. 그럼 이제 한 개밖에 없잖아.
응.
이거 한 개는 나올 리가 없고.
천천히, 천천히.
응.
자, 이렇게 모든 상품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많이 한 거 아니에요?
야, 이게 지금 화면에 다 안 담겨서 제가 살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A, B, C, D상 가지고 왔고, 또 여기 위에 <laughs> 보시면 B, C, D상 피규어 총 일곱 개 하위상이, 와. 자, 그러면 하위상 리뷰부터 봐야 되는데 알파벳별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볼 상은 G상을 보여드릴 텐데, 히로아카 쿠지에서는 처음 보는 방식의 하위상이에요. 이게 총 두 가지 종류로 또 G상 중에 나뉘는데, 하나는 지인님이 말씀했던 핸드 스트랩이라고 해서,
핸드폰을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줄을 껴서 이렇게 핸드폰 거치를 쓸 수 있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이 종류 하나랑 하나는 이제 목걸이 예, 라고 해서 이거를 걸어서 목걸이처럼 쓸 수 있는 형태.
형태인가요?
그래서 총 십 종일 거예요. 이게 일곱 개, 이게 세 개에서 풀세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쿠고 일단 스티커가 포함되어 있죠. 바쿠고랑 그 다음에 토가.
토가! 토가 스티커 진짜 이쁘다.
음, 이거 엄청 귀엽거든요. 토가 가지고 왔고, 그 다음에 토도로키. 토도로키 좋아하시는 분들 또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 또 스트랩에 이 캐릭터에 맞게끔 또 디자인이 다 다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토도로키. 그 다음은 미도리야 가지고 왔습니다.
다음은 다비. 오차코!
오차코,
오차코 이쁘다. 너무 무서운 빌런.
시가라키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목걸이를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삼 종이었는데 이게 미도리아와 바쿠고 토도로키 스티커 세 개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 캐릭터에 맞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괜찮네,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는 시가라키랑 다비, 토가.
어, 빌런이다.
맞아요. 빌런 조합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올마이트와 엔데버, 호크스 조합으로 또 들어가 있는데, 이거 하나 정도는 오픈을 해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죠? 이거 스트랩.
오!
딱 목걸이에요.
어, 근데 괜찮다.
어.
헉! 안에 보세요, 여러분.
어, 이게 디자인이 다 다릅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올마이티도 들어가 있고, 여기 엔데버까지 이렇게 들어간 이런 느낌의 디자인이고, 이게 히로, 히로아카가 아니더라도 그냥 디자인 자체로만 봤을 때도 괜찮은 느낌의 상품인 것 같아요.
호크스. 괜찮은데? 이런 거 많이 내줬으면 좋겠다.
자, 다음은 F상. 역시 빠질 수 없는 타월이거든요.
아, 집에 진짜 세탁장 열어도 돼요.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이제 타월을 봐야 될 텐데 역시 종류별로 갖고 왔고요. 스매시라고 적혀 있으니까 아무래도 미도리야 관련된 느낌이죠.
아, 미도리야 주먹이네요, 이거.
음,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딱 봐도 알겠다.
누구죠? 이거는?
케로피. 이거는 엔데버죠.
엔데버다.
그 다음에 이거 바로 알겠죠? <laughs> 바꾸고, 그 다음에 얘는 누굴까?
바쿠고. 얘 누구지?
우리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도 이게 뭘까요, 과연? 아시는 분은 댓글로 꼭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사각타월의 마지막,
이건 호크스 느낌인데 색깔 조합은?
어, 호크스.
아, 이게 누굴까?
일단 불이야. 그래서 엔데버랑 다비? 그 다음은, 아, 이거는 확실하다.
확실하지. 이거는 그쵸 그쵸.
미도리야. 미도리야와 반대편에는 시가라키네. 이게 시가라키네요.
아, 그렇구나.
아, 약간 라이벌 구도대로 되어 있네요.
아, 그렇네.
그러면 이 밑에는 토도로키랑 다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오차코.
무조건 오차코죠.
반대면 토가겠다, 그쵸?
토가 설마?
맞네요, 토가.
역시 토가.
자, 다음은 이상입니다. 이상은 컵인 것 같은데 유리컵이고,
아, 이게 그림을 보니까 약간 찬물을 넣으면 이런 식으로 바뀌나 봐요.
어? 아, 여기 뒤에 이런 글자랑 이런 이펙트 같은 게 생기나 보다.
이런 컵 안 나왔었잖아요, 저희가 했을 때.
어, 이거? 맞아, 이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오, 대박이다.
라인업은요?
총 구 종인 것 같고요. 구 종. 이거 저희가 열한 개 갖고 왔거든요. 풀 세트 뽑으면 뭐 레전드고.
풀스 뽑았으면 좋겠다.
아, 근데 열한 개의 풀 세트은 좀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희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둘, 셋!
둘, 셋!
오, 시가라키! 둘, 셋! 누구야?
누구야?
오, 토도로키!
어, 토도로키! 둘, 셋!
둘, 셋! 오, 오차코!
오차코!
셋!
누구야?
누구야?
아!
근데 어차피 열한 개이기 때문에 두 개까지는 중복이 나와도 되거든.
맞아요. 둘.
둘, 셋! 오! 둘, 셋!
누구야?
오!
어, 미도리야다! 둘, 셋!
둘, 셋!
셋!
아! 지금 다비, 바쿠고, 토가가 안 나왔나요?
맞아요.
보면은 다비, 바쿠고, 토가, 카미나리 이렇게 네 개의 캐릭터가 안 나왔습니다. 둘, 셋! 오!
<laughs> 둘.
둘, 셋! 둘, 셋! 아! 자, 그러면 일단 이게 차가운 물을 넣으면 변한다고 하거든요. 바쿠고로 한번 실험을 해보죠. 제가 잡아드릴게요, 컵을.
네. 쪼르르르르, 쪼르르르.
과연 변하나요?
차가운 물을 넣으면 된다 그랬는데.
오, 조금 변한다!
오!
색깔!
오, 그런다!
색깔, 색깔, 색깔!
오!
아, 이렇게 선명해지는 색깔이 점점 올라오면서.
아.
오, 좋은데요? 히로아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굿즈로도 사용할 수 있고 실생활에도 가능하고 또 약간 이런 재미까지 있어서 친구들한테 자랑하기도 좋죠. 자, 이제 피규어 저희가 또 리뷰를 해볼 시간인데 일단 A, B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미도리아가 그래도 이 그란토리노 망토를 또 걸치고 있으니까 좀 특별한 것 같아서 네, A상, B상 동시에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네.
짜잔! 와, 진짜 개봉하면서 너무 놀랐던 게, 사실 미도리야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고 시가라키는 기대를 하면서 오픈을 했는데도 퀄리티가 말이 안 됩니다. 일단 미도리야 A상이고요. 어, 뭐 조형은 괜찮게 잘 나온 것 같고,
아니, 그리고 저는 <laughs> 개봉하면서 느낀 게 이 스매시 때문에 이게 보조를 껴서 그런지 모르는데 삼백 같아요, 발 사이즈.
<laughs> 지인님 계속 왕발이라고. <laughs> 그리고 이런 서포트템들도 너무 또 마스터라이즈 사이즈니까 크기가 크잖아요.
네.
그래서 좀 크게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퀄리티 되게 좋죠, 서포트템.
이런 스크래치도 너무 좋아요.
네, 저희가 또 오픈하기 전에 말씀드렸던 그란토리노의 이제 망토를 이어받았잖아요.
네.
이런 바람에 날리고 있는 듯한 이런 느낌 너무 좋고, 찢어진 것도 너무 표현이 잘 돼 있어요.
맞아, 맞아.
일단 머리도 표현이 잘 돼 있고 헤드 괜찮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얼굴도 역시 미도리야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예전보다 확실히 조금 더 성숙해진 느낌이에요, 얼굴이.
맞아요. 뒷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뒷모습도 뭐 나쁜 거 없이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냥 깔끔해요.
이런 부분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겹겹이 이 느낌이.
아, 이 약간 스크래치와 약간 때묻은.
음, 어.
<laughs>
이런 거 역시 굉장히 잘 나와서 이번 A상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 어, 정말 메인이라고 볼 수 있는 시가라키였거든요. 저는 약간 레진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해요.
어, 저는 이 망토가 이렇게까지 퍼지잖아요. 원래 만화에서도.
맞아요.
이 표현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얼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얼굴, 네, 이 얼굴 자체도 굉장히 표현이 잘 돼 있죠.
와, 얼굴 사악한 것 봐.
약간 이 피규어는 진짜 이 망토가 다 한 것 같아요. 이 망토에 정말 잡아먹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그래서 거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거치를 할 수 있는 지렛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옷은 역시 이 양복 간지가 나죠.
이 양복. 아, 솔직히 빌런인데 너무 멋있어.
나는 또 좋았던 게 이 신발도
헉, 다리 힘줄 봐, 미쳤다.
어, 이 발목도 표현이 너무 잘 됐어. 그래서 저는 물론 이전에 시가라키 마스터라이즈가 빌런 쿠지 때 한번 있었는데 그 상품과 비교해봐도 완전히 다른 버전이기 때문에 이거는 히로아카 피규어를 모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무조건 하나 가지고 계시는 거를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맞아요.
진짜 최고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바로 C상과 D상. 아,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라인입니다. 물론 시가라키도 기대가 됐지만 이번 다비가 진짜 너무 잘 나왔다는 얘기가 많았고 토가도 괜찮다는 의견이 많았거든요.
네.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이렇게 오픈을 해봤는데
아, 이번 거 진짜 너무 만족스럽다.
아 진짜 이번 쿠지 자체가 저는 최근 히로아카 중에 그냥 고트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C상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다비 진짜 미쳤는데? 그냥 약간 무슨 왕처럼 돼 있어. <laughs>
<laughs> 약간 빌런 왕처럼.
어, 진짜 또 다른 그냥 끝판왕 느낌으로 피규어가 너무 잘 나왔고요.
<laughs> 요 살, 이 화상 자국, 이 표현을 진짜 잘했어요.
이거 화상, 화상 표현. 와, 이게 진짜 막 엄청 징그럽진 않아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그렇게 징그럽진 않은데 표현을 너무 잘했다.
이런 약간 수술을 한 것처럼 이런 이렇게 절개선?
맞아요. 스테이플러로 찝어놓은 것처럼 돼 있잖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것도 진짜 퀄리티가 미쳤습니다. 그리고 의상도 전 대박인 것 같아요. 아까도 말했지만 진짜 어떤 빌런의 왕 같은 느낌으로 이 뭔가 이렇게 끊어진 느낌도 너무 잘 나왔고
원래 다비가 비슷비슷하게 항상 나왔잖아요.
약간 블랙에 더 가까웠죠.
그쵸. 근데 이번에는 옷을 완전히 다르게 바꾸니까 너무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토가, 지니님이 또 토가 상세 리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번 빌런 쿠지 때는 저희가 못하니까 샀잖아요. 그 쿠지보다 저는 이 토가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음, 표정적으로도 뭔가 조금 더 토가에 가까운 느낌이 맞는 것 같고, 빌런 쿠지를 한번 갖고 와볼까요, 제가?
맞아요.
자, 제가 이제 빌런 쿠지를 가지고 왔는데,
이때는 좀 많이 어려 보인다고 치면은 좀 성숙해진 버전.
맞아요. 그리고 제가 딱 차이점을 느낀 게 왜 이번 쿠지가 토가가 더 괜찮은 것 같냐면, 빌런 쿠지 때는 뭔가 이 눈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그림 같은? 약간 부자연스럽게 볼 수 있다면 볼 수 있는, 그러니까 단점을 굳이 찾자면 그런 느낌이고, 이번 토가는 진짜 그냥 만화에서 튀어나온 것 같이 이 눈빛이나 이런 것들이 더 표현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리고 토가의 다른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머리 표현도 너무 잘 돼 있고,
아, 배기통 색도 바뀌었네.
음, 이 무기 토가가 또 자주 들고 다니는 이 베기통, 그리고 이 양말도 표현이 잘 돼 있고, 신발 역시 고퀄리티로 표현이 잘 된 것 같습니다. 근데 토가는 그냥 이 표정이 음, 약간 이렇게 보니까 오차코 있잖아요.
표정이 다 했다, 솔직히. 아, 네.
우라라카. 우라라카도 마스터라이즈로 한번 나왔으면 좋겠어요. 토가랑 약간 대비가 되잖아요, 두 캐릭터가.
네네네.
그래서 같이 전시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히로아카 제일복권 렛유다운 어, 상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일단 저희가 또 오랜만에 굉장히 많이 진행한 쿠지고, 어, 진짜 돈이 아깝지 않습니다. 그만큼 피규어 퀄리티들이 너무 막 양산형 느낌이 아니라 이번에 딱 포인트에 맞게 잘 나와줘가지고 진짜 만족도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하는 그런 쿠지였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